자, 나 왜 얼랭이야? 버건가? 어, 실버 일. 이백 점 올려야 되네? 골드 가능? 이백 점? 아, 빡셀 것 같은데? 아, 특성을 블링크를 들어야겠어요. 이거를 안 누를 때가 더 많아가지고 블링크로 가는 걸로. 맨날 까먹어. 예? 응, 자. 어이구, 히스이의 경화소월인데 뺏어버렸네? 음, 빨리 누르지. 열심히 해봅시다. 이백 점. 할만한가?
야, 터졌어!
아군이
고양이 무입고 연다!
강화가
눈으로 쫓지 마!
빗나갈 리 없죠.
아, 잡고 싶다고 막.
된다면 까?
얜 누구야? 미안해. 아, 너무 아쉽다. Sorry, sorry. Sorry, sorry.
높은 곳의 공중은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이득 봤어, 이득 봤어.
동물들은 학교에서 예절 같은 거
먹을 거 있어, 다행이다.
것 같아? 상대를 봐가면서 싸워야지!
어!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나이스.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날아오는데? 알파 먹으려는 듯? 하자고?
자동차라.
우리 좀 빡세지 않나, 쟤네?
한번 배워.
장비 이동합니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았는데. 어떻게 이겨, 이걸. 드악! 그냥 빼지.
아군이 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살았으니까 오케이입니다.
이제 공중으로 뛰어.
이동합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스크린 가동했습니다.
와!
둘 것 같아?
아, 진짜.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나오지, 우리? 브레이크 너무 세긴 했다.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나오지, 우리 팀? 원래 약한가, 쟤? 아쉬운 거지, 뭐. 가는 중.
한번 받아보시지.
목숨 걸고 하는 대결도 나쁘지 않네.
까비. Blink good. 좋았다잉.
아, 질리지가 않는다니까.
삼십 초 나가는 거 좀 아쉬운데요. 뭐 할 거 없나요?
아니야.
뭐 온다.
야, 터졌어! 상대를 봐가면서 싸워야지!
텟카이!
터치다! 일성! 도망가게 둘 것 같아? 놓치지 않아!
여기.
눈 크게 뜨라고! 눈으로 쫓지 마! 여기라고! 네 조직까지 태워주마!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쟤? 아니, 락자 입고 있는데? 약치감이라 약한가? 아, 짜증나.
전부 찾아주겠어.
먹고 있을 것 같긴 한데? 병원 알파는 풀인가 본데, 이러면?
적이 알파고 있어.
아싸.
아, 이렇게 끝낸 거지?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괜히 찝찝하네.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
미방하고. 들어가서 할까? 미방하고, 버려진 연구실? 이거 좋은 건가?
이건
루미의 크레딧이 가득 찼어.
아, 박쥐방이잖아.
루미가 가진 크레딧을 노려보자.
아이, 정말.
끝낸 거지?
숲, 개울. 숲.
높은 곳에 숨어있는 녀석들을 여기라고! 상대를 봐가면서 싸워야지!
아, 타이밍이 참.
奇跡はないのでしょう
보스코 슛!
얘네는 뭐 실험하나?
까비.
특수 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제발 내가 이씨! 상대를 봐가면서 싸워야지!
으차! 살려주세요! 미안합니다.
느려 터졌어!
아, 미친놈아! 굿바이.
놓치지 않아!
나 따로 떨어져야겠죠?
여기다!
난 뭐 사러 갈게.
나 보면서 심심해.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이 정말. 위클 저쪽인데? 가야겠죠?
학교에서 예절 같은 거 안 배웠나?
여기 한 팀. 위클 진짜 무브먼트 보니까 치고 있진 않아.
했는데?
견제만 하자.
뭐야? 죽은 거야? 보물은 이런 곳에 있는 법.
아, 뭐야. 다른 팀이구나, 얘랑.
크게 뜨라고!
어? 어?
다 같이 모여서 뭔가를 보고 분명히 모두
잘못한 이야기랍니다. 들려드릴게요.
상대를 봐가면서 싸워야지. 도망갈 가이시! 어서이! 도망가게 둘 것 같아?
개오반데?
어서이!
숲으로 가서 루미. 루미로 갈게. 루미한테 갈게. 아, 절로 갔네? 아, 어디 가지 자꾸. 어까 검지 검지. 아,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아, 이 미친놈들 그냥.
여기라고! 본지 꽤 됐는데.
잉차. 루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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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다오, 일로 와다오, 이리로 와다오.
느려 터졌어!
후, 세이프.
意志が星を蘇らせたのですね。
가보자, 가보자. 뭐야 이거?
나? 아, 미안. 훈련받던 때가 생각나서.
걸렸어. 아, 좋. 형님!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아마이!
구조되네요.
도망가게 둘 것 같아? 느려 터졌어!
이야기.
아, 진짜로 형님! 있으면 이길만 했. 아, 아, 나 미쳐버리겠다 그냥. 궁도 쓰고 다 썼는데 이거. 십삼 초, 십 초만. 가자. 답 없다, 답 없다.
급할수록 돌아가야지. 쇼부!
이게 책임전이네요. 많은 걸 배웠어요.
도망갈 가이시!
받아주시는 줄 마세요.
놓치지 않아! 전시 완료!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그래!
아우, 부끄러워!
거예요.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나흑. 아야님! 아, 힘들다. 그만할래. 나 이 게임에 진심이 돼버릴지도? 지니까 화가 나네?